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중동의 긴장이요, 다시 이게 고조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이스라엘의 총리죠. 네타냐후 총리가 이제 미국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미국 방문 전에 뭐라고 이게 통보를 했느냐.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거기 11일 날, 11일이면 오늘 10일인가 11일 날 트럼프하고 이제 네타냐후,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죠. 거기 회담을 하는데, 회담하기 전에 뭐라고 미국에 통보를 했느냐, 이스라엘이 이랬답니다. 이란이 레드 라인 선 넘으면 단독으로 타격하겠다. 와, 이란이 선을 넘으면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이란을 타격하겠다. 이렇게 미국에 통보를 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선을 넘는다. 이게 뭐냐 하면요. 지금 현재 협상이 제가 이제 볼 때 한 네 가지 이슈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건 제가 이게 종합 분석해 보면요. 첫째가 이제 핵이거든요. 우라늄 농축이나 핵무기, 핵. 가장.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탄도미사일이 있어요. 이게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있고 또 2000km 탄도미사일을 이게 어떻게 하느냐. 이게 두 번째 이슈가 있고요. 세 번째가 이제 헤즈볼라나 이게 여러 이제 무장단체들이 많잖아요. 이란이 지원해주는 시아파, 이란이 시아니까 거기에 무장단체들 뭐 하마스부터 이게 헤즈볼라 여러 군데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게 지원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이란의 국내 문제로 이제 이란인들 대량 학살, 완전히 제노사이드 대량 학살, 인종 청소하듯이 자국민을 대규모로 그 몇만 명 지금 그것도 파악이 안 되죠. 이 책임을 어떻게 물을 것이냐. 크게 보면 이게 저는 네 가지 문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요, 어느 하나 이게 진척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핵만 보더라도요, 핵만 보더라도 이게 이란이 계속 이 우라늄 농축을 완전히 양보할 수 없다. 이거야말로 이게 평화적 목적에 우리가 국가 주권이고 우리도 이게 핵 발전도 해야 되고, 근데 우라늄 농축 권리 이걸 이게 양보할 수 없다고 지금 이란이 계속 주장합니다. 우리가 평화적 목적으로 이게 우라늄 농축해가지고 우리도 이게 국가 주권과 관계되는 문제 아니냐.
여기서부터 이게 꼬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게 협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라늄 농축 핵부터. 근데 더 나아가서요. 그 다음 거 있잖아요. 특히 그 탄도미사일. 이거는 이게 이스라엘한테는 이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탄도미사일이 바로 아이언돔 뭐 이렇게 막아도 탄도미사일이 바로 날아오니까 이걸 이렇게 감축 내지 폐기해야 된다. 이게 이스라엘한테는 이게 레드라인이에요. 이스라엘한테는 핵은 이게 뭐 저기 미국이 알아서 하니까 핵은 당연히 못 가지는 거고 거기에다가 핵만 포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레드라인은 사거리 2000km 정도의 탄도미사일도 자기들한테는 생사에 걸려있죠. 미국은 대륙간 탄도미사일만 막으면 되니까 미국만 오면 되죠. 근데 미국도 이제 그 중동의 미군 기지들이 겨냥되니까 하여튼 그 아직 ICBM 이런 건 못 만들 겁니다. 이란이. 다만 이게 중거리 2000km 이긴데 이스라엘한테는 직접적인 위협이고 미국은 이제 그 중동에 주둔하는 주한미군의 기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우디, 뭐 카타르 여러 군데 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또 사활적 이익이 있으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이게 그 탄도미사일을 레드라인으로 보고 따라서 이게 그 이란이 선을 넘어서 탄도미사일을 계속 개발하는 거는 이게 우리가 직접 폭격을 하겠다. 이렇게 트럼프한테 제안을 한 겁니다. 실제 그 이란 미사일 이게 억제, 이란의 탄도미사일 여기 그 중동에 전역 사정권이 둔 한 2,000여 기가 있답니다. 탄도미사일 2,000여 기. 이걸 이게 그 폐기해라. 이걸 이게 폐기 안 하면 우리가 바로 이게 그 단독으로 이게 폭격해서 강제로 이게 폐기시켜 버리겠다. 와, 이런 게 그 이스라엘에 이렇게 그 미국에 통보했다. 이 말입니다. 야, 이런 게 그 참 이게 우리나라 같으면 이게 어렵죠. 북한이 뭐 ICBM이든 뭐 핵이든 북한을 우리가 타격해서 없앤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전면전으로 가면서 가는데, 근데 중동이니까 우리하고 이게 달라요. 이 아시아하고 다른 게 중동은요, 전쟁이 일상화돼 있잖아. 항상 막 전쟁했다가 화해했다가 지금 이게 이스라엘은 건국할 때부터 건국전쟁부터 이게 뭐 옛날에 전쟁이 1차 중동, 2차, 3차 쭉 이게 중동 전쟁이 계속 오잖아요. 전쟁이 일상화 생활화된 나라가 이게 이스라엘입니다. 전 국민이 전쟁 나도 크게, 크게 놀라지도 않아요. 와, 그 대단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이 대단한 거죠. 우리 거기 보면 이게 그 옛날에 우리 유명한 전략가 클라우제비츠, 우리 군사 전략가 그랬잖아. 전쟁이라는 거는 새로운 이게 정치의 연장이다. 어떤 이게 내치 정치의 연장이 전쟁이다. 전쟁이라는 건 정치의 수단으로 언제든지 쓸 수 있다. 이게 클라우제비츠가 한 유명한 말이잖아요. 전쟁은 정치의 연장이다.
이걸 딱 이게 실현한 게 이스라엘이에요. 와, 이런 게 어떨 때 부럽기도 하고, 우리도 이게 단호하게 북한 핵시설이나 초기에 단호하게 때려버렸으면 과연 이게 북한이 어떻게 했을까? 뭐 이게 지금은 위험한 제가 상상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이거 보면서 이스라엘이 역시 대단하다. 왜? 이런 게 이제 선제적인, 이걸 이게 예방적 자위권이랍니다. 예방적 자위권. 자위권이라는 게 원래는 정당방위거든요. 정당방위라는 게 원래는 이게 상대가 공격을 해올 때 방어하는 게 정당방위인데, 근데 상대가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내가 초토화돼가 전멸하면 보복을 못 하잖아. 이럴 때 상대의 공격이 임박했다. 상대의 위협이 현실적으로 급박하게 임박할 때는 예방적으로 때려버리는, 이게 예방적 자위권. 이것도 우리 국제법이 인정하는 겁니다. 집단적 자위권이 있고 예방적 자위권. 그거기 이스라엘은 바로 이제 이란이 레드 라인 선 넘으면 이게 뭐냐, 탄도미사일 2000개 있는데 이걸 배치해서 위협하면 바로 이게 우리가 그 시설을 때리겠다. 이런 뜻입니다. 야, 참 이게 중동이 어떻게 될까? 아마 이게 어떻게든 이게 저는 군사적으로 이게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대화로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랬잖아요. 우리가 어떤 게 진짜 시대적으로 중요한 현안은요, 항상 이 대화와 타협, 다수결이 아니고 그냥 이 피와 철, 철혈, 철과 피, 이게 독일의 비스마르크 프로이센의 철혈 정책. 저는 이게 진리라 봅니다. 어떤 시대의 중요 과제는 대화나 타협, 다수결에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무기, 피, 그 다음에 철로 결정되는 거예요. 이런 게 냉정한 국제정치 현실을 알아야 됩니다. 국제정치 뭐 레짐 법 따지고 뭐 도덕 따지고 뭐 이게 아니에요. 국제정치는 이게 오로지 힘이 지배하는 냉혹한 정글사인 거예요. 따라서 이게 저는 이번에 이스라엘과 미국이 잘 연대해서 이란의 그 하메네이 정권을 반드시 교체시켜버려야 돼요. 하메네이 정권을 regime change 해야 된다고. 자국민을 이렇게 대량 학살한 하메네이를 뭐 망명시키든 체포하든 암살하든 무조건 이게 교체시켜버려야 된다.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해결, absolute resolve, 우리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하듯이 absolute 근본적인 절대적인 리졸브 해결 방안을 제시해야 된다. 그래야 이게 그래도 이게 중동에 봄이 올지 평화 올지 어떨지 모르지만 나약하게 대화로서는 이게 어렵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하고요. 아마 이게 차곡차곡 트럼프나 또 이게 이스라엘 네타냐후 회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언제 어떤 작전이 나올지, 와, 우리 상상해냈습니까? 베네수엘라도 이게 임박했다, 임박했다, 임박했다 하다가 이제 우리가 깜빡하고 있을 때 그때 기습적으로 델타포스 완전히 특수부대 20명이 완전히 뭐 말도 안 되는 게 가공할 완전히 초단파의 무기 있잖아요. 전자무기. 완전히 뭐 발음도 어렵는데 defibrillator 뭐 이러면서 이게 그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이런 게 무기 있잖아요. 이걸로 이게 그냥 체포해버렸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게 또 어떤 가공할 작전 무기가 나올지 한번 이게 지켜보는데, 하여튼 그 중동의 지금 전운이 감돌고 있고, 이거는 이게 결국 군사적 옵션으로 이게 그 해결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게 뿌리 뽑아야 되는 하메네이 정권 끌어내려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서 중요한 게요. 옛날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폭격할 때요. 이재명이는 뭘 했습니까? 외교부에서. 아이, 양쪽 다 자제해야 됩니다. 양쪽 다 뭐 이러는데 실제로 그 보니까 이란 편을 들고 있더라. 이게 이재명입니다. 이란 편을 들고 있더라. 참 이게 한심하죠. 우크라이나하고 싸우는 러시아 편 들고, 대만하고 싸우는 게 중국 편 들고, 또 이게 미국이나 이스라엘과 싸우는 이란 편 드는 이게 이재명 좌파 개딸 정권이다. 이란 편 드는 게 러시아, 중국, 그 다음에 찌재명이 대한민국. 이거 말고 이란 편 드는 나라가 어디냐고. 이란 편 드는 이런 게 그 항상 이게 좌파 편에서는 이게 무능한 이재명 좌파 정권이다. 다시 한번 경고하고요. 앞으로 이게 중동이 어떻게 될지. 하여튼 오늘은 이스라엘이 단독으로라도 이게 탄도미사일 이걸 레드라인으로 정하고 단독이 폭격하겠다. 이렇게까지 미국에 통보했기 때문에 곧 아마 이게 어떤 가공할 만한 또 이게 군사적 조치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